갑시다. 자, 요거 좀 챙겨주시오. 자, 출발해 봅시다. 낚시방 갔다 갑시다.
네.
자, 우리 손프로 처음이니까 한번 세팅해보자. 안녕하십니까. 오른쪽. 여긴 애기. 이건 제비. 네, 뭐가 없더라? 이게 두 개가 또 없었나? <laughs> 없는 애기 다시 한 번 더 챙겨갑시다. 자, 봉돌은 보통 15호. 그 이상 넘어가 버리면 좀 힘들어. 수심이 깊을 땐 상관이 없는데 20호 뭐 이런 거 쓰는데 지금 같은 경우 수심이 안 깊으니까 15. 네, 수고하십시오.
보세요.
자, 시작부터 좋습니다. 비가 내리네요. 찾을 때 쓰려나? 출발. 배 어디 갔노?
수입에 기름이 없어가지고 수입 탱크를 오고 있다네.
아. <laughs>
환장하겠다. 내 이런 경우 처음이네.
원래 저쪽이야. 근데 배에 기름이 없어갖고 기름 넣으려고 그랬는데 수협에 기름이 없단다 지금. <laughs> 오늘 타고 나갈 피닉스가 수협 위판장 앞에 있습니다. 원래라면 저기가 정박지는 아닌데 기름을 넣으려고 했는데 지금 수협에 기름이 없어가지고 탱크로리가 오고 있다네요. 출발 전에 재밌는 해프닝이 하나 또 발생했네요. 아이고 힘들어라. 아이고. 아니 제가 할 말 아닙니까?
사장님 오늘 또 만났네.
<laughs> 또 예, 아니 인연이네, 인연이네. 아.
자, 1인분들 4명.
4명. 우리 4명. <laughs>
4명부터 한번 뽑아보시죠. 예.
16번.
16분부터
저쪽이네. 저 똑같은 자리네. 네.
16분부터 17.
자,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어떻게 또 인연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. 자, 3시 출항합니다. 오늘 날짜는 6월 2일. 금어기가 해제되었습니다. 그동안 그렇게나 괴롭혔던 우리 오징어들 싸그리 다 한번 잡아다 봅시다. 이제는 버리는 거 없습니다. 전부 다 챙겨갈 거예요. 반갑습니다. 가람입니다. 딱 포인트에 도착은 했는데 비가 제법 많이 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오늘 금어기는 해제가 되었고요. 그래도 우리 금지체장이란 게 있으니까 또 그거는 또 지켜줘야 되겠죠. 일단은 풍은 내려갔고요. 기상 상태가 안 좋았을 때 조황이 좀 안 좋았었는데 오늘은 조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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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화이팅!
화이팅!
예, 화이팅! 예, 화이팅! 아직 집어된 게 없거든?
연습해라. <laughs> 한치 같은 경우는 크게 액션에 구애를 받지 않아. 들고 감고 들고 감고만 해도 돼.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할 필요 없어. 오늘 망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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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.
자, 이제 저도 채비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역시나 다단부터 먼저 할 거고요. 자, 입가메탈은 분홍이 달 거예요. 분홍이. 남자라면 핑크지. 아직 해가 완전히 질려면 조금 멀었으니까 어필 칼라로 다단을 채워봅시다. 저한테 믿음을 줬던 두 애기, 오늘도 한번 믿어봅시다. 마지막 남은 오모리 채비입니다. 오늘은 분홍이 조금 땡기니까 분홍을 한번 가봅시다. 남자라면 핑크, 와일드 샤크. 아직까지는 바닷속이 잠잠합니다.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, 영 조용하네. 야, 날도 우중충하니까 보라, 핑크 보라 한번 가봅시다.
40.
40! 다 잡는데 혼자 못 잡는다. 빨리빨리 애기 로테이션 하셔야 됩니다. 나는 옆에 있는 친구가 고추장으로 잡았답니다. 영광의 상처가 있는 고추장.
35.
35! 나는 왜 안 오지? <laughs> 아니, 그 소문 들었나? 뭐? 그 먹이 해제만 되면 고기가 안 나온다 하던데. 오늘로써야 그게 그 소문이 사실로 판명이 났다 지금. 나 입질 한번 못 받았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믿음은 조금 부족하지만 수박으로 갑시다. 안 되면 다시 또 로테이션. 자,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. 명칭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노란 가오리. 야, 큰일 났네. <laughs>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. 9시 반. <laughs> 이 앞에 소리 소문 없이 배가 한 대 지나가네요. 와, 진짜 이거 위험한 건데. 그렇지. 왔어. 35!
35.
나이스 한치! <laughs> 한치, 한치. 자, 역시 믿음의 애기였습니다. 지금 시간이 10시입니다. 야, 오늘 스타트가 진짜 많이 늦네요. 하지만 한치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. 비는 처음보다 더 많이 거세졌습니다. 오늘은 진짜 하는 날이 장날이네요. 혹시 뭐 포 있습니까? 감사합니다.
한 개 떼면 두 개 나눠지.
아, 예.
커가지고.
예, 감사합니다. 비밀 무기를 들고 왔다. 자, 하나 감으시게. 자, 한치는 컨닝을 잘해야 돼요. 주변에 한 바퀴 싹 돌아보니까 오늘 삼봉에 조금 입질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삼봉 갑시다. 왔나? 아, 좋았어.
38,
38! 야, 삼봉 바꾸자마자 나는. <laughs> 오케이. 25.
5, 25, 한치.
오징어, 오징어. 오징어도 좋다. 나라. 그렇지. 30! 아, 와, 딱 크다, 오징어. 와, 사이즈 좋네요. 삼봉이가 또 한 건 했습니다.
기다린 보람이 있네.
아, 다행이다. 어이구, 뭐 힘을 쓰노? 와, 와, 딱 욕심 많은 놈. 와, 자, 이빨 보십시오. 이야, 장난 아닙니다, 이빨. 오늘은 정황상 크나큰 피리는 없을 것 같고요. 따문따문 흔들어서 어떻게든 빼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부지런하게 흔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한치든 오징어든 뭐든 많이 잡혔으면 좋겠습니다. 30! 보시면 삼봉은 야무지게 안 감싸면 이렇게 벗어납니다. 이거 야무지게 싸야 돼요. 저는 야무지게 <laughs> 못 싸맸다는 소리죠. 자, 다단을 한번 교체해 봅시다. 애기들을. 자, 고등어입니다. 고등어 색상. 밑에는 보라돌이.
삼봉이도 자기 할 일 했으니까 조금 쉬어가는 걸로. 내가 쉬어야 될 판인데 지금. 오늘은 유독 요 핑크가 좀 많이 땡기네요. 시작도 핑크였는데 나의 촉이 틀리지 않았기를. 그렇지. 30.
30.
오징어. 아, 고등어에 오징어. 오케이. 30. 좋았어. 오랜만에 한치네요. 에기를 또 한번 로테이션한 효과가 있네요. 이렇게 에기를 다른 색상으로 계속해서 로테이션 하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입니다. 조황이 조금 저조할 때는 꼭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. 오늘은 살짝 녹색 계열의 에기들이 좀 잘 타는 것 같아요. 이게 그날 그날 에기의 색상이 조금 좌지우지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렇게 이거를 좀 많이 믿지는 않는 편인데, 그래도 이런 걸 한 번씩 보면은 좀 믿지 못할 그런 것들을 믿지 못할 수가 없네요. 그렇지, 나이스. 와, 들었는데 있다. 32. 후후 후후. 자, 방금 전에 참 운이 좋았네요. 삼봉이 내 거 써라.
채비가 터졌네.
야, 이 고등어 잘 무네. 어? 고등어 색깔. 살짝 그쳐가던 비가 또 많이 또 내리네요. 지금 시간은 12시 52분. 제일 초조할 <laughs> 시간입니다. 이제 철수 시간은 얼마 안 남았고, 잡아놓은 것도 역시 얼마 없고, 계속해도 더 나올 것 같지도 않고, 이 삼박자가 지금 딱 맞는 그런 시간대죠. 이게 끝나기 전이라도 피딩이 한 번이라도 와주면 고마운데, 오늘은 좀 쉽지 않을 것 같네요. 그렇지. 옆에 갔어. 괜찮아. <laughs> 30. 자, 한치. 아, 고추장 좋았어.
30.
30.
친것 같은데, 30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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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, 오징어.
<laughs> 다 떠나네.
너무 잘 되겠어요.
큰일 났네. 2시간 남았다. <laughs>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비 많이 온다. 지금 시간이 2시 5분입니다. 갑자기 비가 또 막 미친 듯이 내리네요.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니까 지금 한 분씩 한 분씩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. 배 지금 분위기는 철수하는 분위기고요. 앞에 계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 지금 철수를 하고 이쪽은 철수 준비 중이시네요. 철수합시다. 안 되겠다. <laughs> 조금 더 버텨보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습니다. 비바람이 지금 장난 아니네요. <laughs> 일단 빠르게 철수합시다. 오늘 힘들었네요. 오징어 6개, 한치 5개. 이러면 나가리인데. 철수가 완료되었고요. 오늘은 조금 많이 아쉽네요. 처음에 그 당당했던 포부와는 다르게 비바람과 불조항에 오늘 패배하였습니다. 한치가 언제나 매번 잘 나오면 좋겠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뭐 금어기의 효과인지 날씨 탓인지 아니면 뭐 물때 탓인지 뭐 여러 가지 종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은 처참하게 밟혔네요. 오징어들한테. 자, 영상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다음에 좀 더 호조항으로 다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